정말 이 노래가 불렸던 그 너무나 아름다운 장면들이 기억에 있습니다. 어, 천칠백팔십구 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던 날 실베스터에는 제야의 밤에는 사람들이 다 나와서 저 폭죽 터뜨리고 뭐 저 술 한 병 꿰차고 나와서 그러 돌아다니잖아요. 사람들이 다 약속이나 한 것처럼 브란덴부르크 문에 모였어요. 전에 그 경계이던. 다들 술 한 병 차고는 다 거기로 와가지고 또 뭐 악기 있는 사람이 가만히 있겠어요. 트럼펫 불고 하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아, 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냥 정말 서로 그냥 얼싸안고 모르는 사람들이 그, 그냥 얼싸안고 눈물을 철철 흘리면서 얼싸안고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정말 진동을 했어요, 하늘로. 그래서 내가 이 장면은 두고두고 전하리라 이렇게 해서 기회가 닿으면 그 얘기를 합니다.
O Freunde, nicht diese Töne, sondern lasst uns angenehmere anstimmen. Und freudenvollere.
일 년, 이 년만 제가 읽을게요. 왜냐하면은 뭐 조금 더 됩니다만은 다 자꾸 할 수는 없고 베토벤 들으실 때 귀에 조금 더 들어올 것 같아서요. 예.
Freude schöner Götterfunken, Tochter aus Elysium, wir betreten feuertrunken himmlische dein Heiligtum. Deine Zauber binden wieder, was die Mode streng geteilt. Alle Menschen werden Brüder, wo dein sanfter Flügel weilt.
Freude schöner Götterfunken, Tochter aus Elysium. 기쁨이여 아름다운 신들의 불꽃이여 낙원의 딸들이여. 술에 취하는 게 trunken인데요. 불에 취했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신들의 불꽃이라고 그랬으니까 불에 취해서.
Wir betreten, 우리는 발 딛는다. 불에 취해서 himmlische, himmlische Freude입니다. 천상의 기쁨이요. Dein Heiligtum, 너의 성소로 들어간다. Deine Zauber binden wieder. Deine Zauber binden wieder. 너의 마력이 다시 묶는다. Was der Mode Schwert geteilt. 뭐를 다시 묶는가 하면 기쁨이 Mode, 예, 모드입니다. <laughs> 물론 저 유행도 되는데, 예, 시류라고 번역하는 게 더 맞겠죠. 우리 유행이 패션만 있겠습니까? <laughs> 이런저런 생각도 다 유행이라 그 시류가 사실 우리를 나누는 게 그런 거잖아요. 시류가 나누어 놓았던 것, 시류가 나누어 놓았던 것을 그 마력이 다시 묶는다. Bettler werden Fürstenbrüder. Bettler, 거지가, 거지가 werden 된다. Fürstenbrüder, 제후의 형제가 된다. Wo dein sanfter Flügel weilt. 너의 부드러운 날개가 머무는 곳에서는 거지가 제후의 형제가 된다. 어마어마한 말입니다. 지금, 지금 군주제 시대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프랑스 혁명이 지금 프랑스가 무너지고 이 북적북적하는 판에 어, 세상에 거지가 군주의 친구가 된다니 상상을 할 수 없는 엄청난 단어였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를 써놓고도 쉴러는 마음에 좀 안 들었어요. 자기 혼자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딴 사람들은 막 작곡하고 그러는데 만년에 이것저것 고쳤습니다. 좀 센 데를 뺐어요. 대표적인 데가 이 구절입니다. 나중에 거지가 제후의 형제가 된다를 만인이 형제가 된다 이렇게. 예, 이 첫 판에서는 거지였습니다. 그래서 베토벤도 만인으로 한 걸로 바꿨습니다.
Wem der große Wurf gelungen, eines Freundes Freund zu sein, wer ein holdes Weib errungen, mische seinen Jubel ein. Wer auch nur eine Seele seinen auf dem Erdengrund, und wer's nie gekonnt, der Stille weinen sich aus diesem Mund.
기쁨은 어마어마한 건데 시류의 칼이 나누는 것을 다시 묶어주고 거지가 제후의 형제가 되고 이런 것인데 이제 그게 개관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기쁨 중에 첫 기쁨입니다.
참 좋습니다. Wem der große Wurf gelungen, eines Freundes Freund zu sein. Wurf는 던지는 거예요. 쾌척에 이렇게 획 던지는 거예요. 한 친구의 친구이라는 쾌척이 이루어진 자, 직역을 하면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다 던져야죠. 그래서 한 친구의 친구가 되는 그런 큰 투척이 이루어진 자. 맨날 계산하고 따져가지고 친구가 되겠습니까? 그 다음 또 있어요. 아리따운 여인을 얻은 자. Wer ein holdes Weib errungen. 아, 친구의 친구 되는 거는 자기 몸을 던지는 건데 예쁜 여자는 좀 노력을 해서 얻는가 봐요. Errungen은 <laughs> 노력, 예, 그 좀 획득의 의미가 강합니다. 그런 사람은 그의 환호를 섞어라. 한 친구의 친구가 되는 큰 투척을 한 자, 그리고 아리따운 여인을 얻은 자. 아, 뭐 꼭 뭐 남성이어도 괜찮겠죠. 아무튼 그런 자는 그의 환호를 섞어라. 두 가지가 다 환호할 일이라 환호를 섞어란데. Ja, wer auch nur eine Seele sein nennt auf dem Erdenrund. 땅덩이 위에서 auf dem Erdenrund. Nur only입니다. 단 하나의 영혼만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부를 수 있는 자. 땅덩이 위에서 단 하나의 영혼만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일컬을 수 있는 자도 기쁨을 섞어라 이겁니다. 그리고 무정하네요. Und wer es nie gekonnt. 그렇게 못했던 사람. 예, 친구도 없고 애인도 없고 <laughs> 단 한 영혼도 내 것이라고 부를 수 없는 자. Der stille weinend sich aus diesem Bund. Bund는 동아리입니다. 슬며시 이 동아리를 떠나거라. <laughs> 쉴러는 천칠백팔십오 년에 이 시를 썼고요. 천팔백오 년에 죽었습니다. 베토벤은 천팔백이십사 년 오 년이죠. 그때 작곡을 하고요. 그러니까 저 그렇게 오랫동안 지니고 있다가 이, 이 방대한 피날레가 만들어진 것이네요.